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 989 이경애입니다. 6월 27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가 시정 4기 출범 2주년을 맞아 세종이 미래다를 주제로 시민, 언론인과 함께 지난 2년간의 성과를 돌아보고 세종시의 미래 비전을 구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는 26일 조치원 1927 아트센터에서 시민, 언론인, 관계 공무원 등 약 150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정 4기 2주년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세종의 미래 비전에 대한 다양한 시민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최민호 시장이 생각하는 대한민국 수도로서 발전할 미래 세종시의 비전을 함께 공유하고자 마련됐습니다. 특히 중입자 가속기 등 각 분야에서 맺어온 해외 인사들이 영상 메시지를 통해 대한민국 행정수도이자 국제도시로 자리 잡기 위해 발로 뛴 시정 4기 2주년을 축하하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시는 행정수도, 미래산업, 정원관광, 교통, 안전, 의료복지, 한글문화, 균형발전 등 8개 분야별 2년간의 성과를 영상으로 간략히 소개했으며 이후에 별도의 언론 브리핑을 통해 자세히 안내하기로 했습니다. 1부 비전 발표에서는 최민호 세종시장이 숨가쁘게 달려온 지난 2년의 성과와 세종시가 나아가야 할 5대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세종시 미래로 제시된 5대 비전은 행정수도, 한글문화수도, 미래박물관 도시, 정원관광 선도도시, 최첨단 스마트 도시로 대한민국 제2의 수도 세종시에 나아가야 할 방향과 실현 방안이 서술됐습니다. 최민호 시장의 비전 발표에 이어서는 시민과 머리를 맞대고 대화하며 시정 4기 전반기 성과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구체화하는 시민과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가 진행됐습니다. 토크 콘서트에 이어서는 산일제사 복원과 새로운 100년을 기원하는 동시에 이곳에서 열리는 사진으로 보는 시정 4기 2년 사진전을 관람하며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최 시장은 이번 기념 행사는 시민 여러분과 시정 4기 전반기 성과를 나누고 미래 세종시 비전을 함께 그리는 시간으로 마련됐다라며 앞으로 대한민국 수도로 우뚝 설 세종시의 미래 10년, 100년을 준비하는 자세로 남은 임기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세종시가 최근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열린 세계 대도시협의회 이사회에서 새로운 회원 도시로 정식 가입 승인을 받았다고 지난 26일 밝혔습니다.
메트로폴리스는 세계 대도시들이 직면한 공통적인 경제 환경, 삶의 질 향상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1985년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창설된 국제기구로 현재 베를린, 파리, 북경 등 51개 도시를 포함한 147개 회원 도시가 활동 중이며 인구 100만 이상 또는 수도인 곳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시는 메트로폴리스 사무국과의 지속적인 업무 협의를 통해 세종이 대한민국 행정수도로서의 기능을 수행하게 될 것을 설명하며 회원도시 가입이 가능하다는 유권 해석을 이끌어냈고 가입을 최종 승인받았습니다. 세계 주요 도시들과 활발히 교류하고 국제적인 협력을 추진해온 그동안 노력이 인정받은 것입니다. 앞서 시는 세계 지방정부연합, 동북아 자치단체연합, 아시아 태평양 도시정상회의 등 다양한 국제회의에서 대한민국 행정수도로서 역할을 적극적으로 홍보해왔습니다. 특히 최 시장은 지난해 3월 미국 방문 당시 뮤리엘 바우저 워싱턴 DC 시장과 만나 전 세계 행정수도 지도자 모임을 제안하며 세종시의 국제적 위상을 알렸습니다. 앞으로 시는 메트로폴리스 회원 도시 활동을 통해 글로벌 문제 해결에 기여하고 세계 무대에서의 중추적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관련 네트워크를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세종시가 2030 도시관리계획 재정비를 위해 주민 설명회를 열고 시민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시는 7월 22일까지 도시관리계획 수립 과정에서 주민 참여를 높이고 기존 도시관리계획으로 인한 불편사항 등 의견을 듣기 위한 설명회를 마련했습니다. 설명회에서는 도시관리계획 재정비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 용도지역, 지구, 구역 지정 및 변경에 관한 계획, 도로, 녹지 등 도시 기반 시설의 설치, 정비 및 변경에 관한 계획 등을 상세히 안내할 계획입니다. 주민설명회는 10개 각 읍면사무소에서 순차적으로 개최되며 구체적인 읍면별 설명회 일정은 시청 도시과 또는 각 읍면사무소에 문의하면 됩니다. 세종시교육청은 지속가능한 지구 공동체를 위한 2024 지속가능 발전교육 국제 청소년 캠프에 참가하기 위한 학생 총 100명을 오는 7월 3일까지 모집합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로 2회째를 맞이하는 이번 지속가능 발전교육 국제 청소년 캠프는 지속 가능한 지구 공동체를 위해 전 세계 청소년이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를 인식하고 실천 과제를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이 주관 주최하고 유네스코 한국위원회와 충청지역 녹색기 협의회의 후원으로 열리는 이번 지속가능 발전교육 국제청소년 캠프는 오는 7월 13일부터 7월 20일까지 진행됩니다. 지속가능 발전교육 국제청소년 캠프는 7월 13일부터 14일까지 분과별 온라인 사전협의를 거친 후 7월 19일부터 20일까지 홍익대학교 국제연수원에서 국내 학생은 대면으로 해외 학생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이번 캠프는 세종시 교육청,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국내 지역거점센터와 협력하여 지속가능한 발전에 관심 있는 국내외 학생들이 함께 활동할 수 있도록 대면과 비대면으로 동시에 진행됩니다. 국내 대면 캠프는 세종시 교육청 관내 중고등학생과 지속가능 발전교육 거점도시로 인정받은 도봉 지속가능발전 지역거점센터, 통영 지속가능발전 지역거점센터 소속 학생을 주축으로 진행되며 유네스코 한국위원회를 통해 전 세계 유네스코 학생 소속 학생 중 참여를 원하는 학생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이후 참여 학생들은 분과별 사전 온라인 협의와 대면 캠프 활동을 통해 지구 전체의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해결 방안을 발표하여 실천연대 의지를 다집니다. 신청 대상은 세종시 관내 중고등학생, 국내 지속가능 발전교육 거점도시 프로그램 참여 중고등학생, 전 세계 유네스코 학교 참여 중고등학생입니다. 참가를 희망하는 학생은 포스터의 정보 문의에 접속하여 신청서 양식에 따라 내용을 입력하고 오는 7월 3일까지 담당자의 전자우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지난 25일 교육정책연구소 세미나실에서 모두 이음 협력체계 구축을 위한 선도학교와 관계자 30여 명이 함께 관계기관 네트워크 협의회를 진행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지난 4월 22일부터 5월 3일까지 학생, 학부모, 교직원을 대상으로 학생 맞춤 통합 지원에 대한 명칭을 공모했으며 높은 관심 속에서 모두 이음이라는 명칭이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모두 이음은 복합적 위기에 처한 학생들을 위해 기초학력, 심리 정서, 다문화, 특수, 교육복지 등의 영역을 모두 아울러 지원한다는 의미와 학교, 교육청, 지역사회가 하나로 연결되어 학생들에게 맞춤형으로 지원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관계기관 네트워크 협의회에는 세종시 교육청 업무 담당자, 교육복지사를 비롯한 학생 맞춤 통합지원 선도학교 업무 담당자와 지역 관계기관 담당자 등 30여 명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참여한 관계기관은 지역사회 내에서 아동과 청소년 대상으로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는 세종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세종시 가족센터, 세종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월드비전, 굿네이버스, 세이브 더 칠드런 등 총 7곳입니다. 이번 관계기관 네트워크 협의회는 학교와 지역사회가 힘을 모아 복합적인 어려움에 직면한 학생들을 다각도로 지원할 수 있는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협의회 주요 내용은 세종시 교육청 학생 맞춤 통합지원 안내, 학생 맞춤 통합지원 관계기관 사업 소개, 위기학생 연계 지원 방안 모색 등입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 989 오늘의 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